나이가 들면 몸에서 냄새가 난다. 괜찮아요. 이 영상 하나면 고민 끝. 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아침에 샤워하고 깔끔하게 옷도 갈아입었는데 뭔가 자꾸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신경 쓰이고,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다른 사람이 코를 찡긋할 때 혹시 나 때문인가 하고 괜히 움찔하신 적 있으시죠? 아, 정말 속상하죠. 나름 깔끔하게 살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. 그런데 여러분, 이거 알고 계세요? 이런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요. 댓글 보시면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런 분들이 엄청 많아요. 오늘은 그 이유가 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고민을 말끔히 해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삼십 분 후에는 이렇게 간단한 거였구나 하면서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나의 냄새의 진짜 정체. 먼저 오해부터 풀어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내가 게을러서 그런가? 더 자주 씻어야 하나? 이렇게 자책하시는데 아니에요. 이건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랍니다. 우리 몸을 자동차에 비유해 볼까요? 새 차는 반짝반짝하고 냄새도 안 나죠? 그런데 몇 년 타다 보면 어떻게 돼요? 여기저기 기름때도 끼고 특유의 냄새도 나기 시작하잖아요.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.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몸속에서 노네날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. 이 친구가 바로 냄새의 주범이에요. 이 냄새 어떤 냄새인지 궁금하시죠? 땀 냄새처럼 시큼하지 않고 기름진 냄새? 아니면 오래된 책 냄새랑 비슷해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이 냄새는 일반 땀구멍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피지선이라고 하는 기름샘에서 나와요. 그래서 그냥 물로만 씻어서는 잘 안 없어지는 거예요. 이제 이해되시죠? 하지만 걱정 마세요. 해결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. 하루에 물 여덟 잔, 이거 들어보셨죠? 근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어요. 물을 마시면 몸속 노폐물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꿀팁. 물만 마시지 말고 조금만 움직여 보세요. 집 앞 한 바퀴만 걸어도 돼요. 땀이 조금 날 정도로만요. 어? 땀 나면 더 냄새 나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. 땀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해독 작용이에요. 나쁜 걸 밖으로 내보내는 거죠. 그리고 채소와 과일이 우리 몸 냄새를 잡아준대요. 특히 녹차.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냄새 분자를 잡아먹어요. 식사 후에 따뜻한 녹차 한 잔. 이거 습관 만들어 보세요. 브로콜리, 시금치 같은 초록 채소들도 좋고요. 사과, 배 같은 과일들도 효과 있어요.
여러분, 옷이 냄새의 팔십 퍼센트를 좌우한다는 거 아세요? 몸에서 나온 기름 성분이 옷에 배면 세탁해도 잘 안 빠져요. 세탁할 때 과탄산소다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. 마법처럼 냄새가 사라져요. 이거 진짜 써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집안 공기도 중요해요. 하루 종일 문 닫고 있으면 공기가 탁해지죠. 아침에 십 분, 저녁에 십 분만 창문 열어주세요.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집안의 밴 냄새도 다 날아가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매일 하는 샤워인데 방법만 바꿔도 완전히 달라져요. 혹시 아직도 일반 비누 쓰고 계세요? 이제 그만하셔야 해요. 비누는 알칼리성이라 우리 피부에 좀 독해요. 피부가 건조해지면 오히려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약산성 바디워시를 사용해 보세요. 피에이치 오 점 오 이렇게 쓰인 거요. 피부와 같은 산성도라 순해요. 손으로 그냥 문지르지 마시고 샤워볼 꼭 사용하세요. 거품을 풍성하게 만들어서 온몸에 발라주세요. 거품이 기름 성분을 잘 녹여서 떼어내거든요. 특히 귀 뒤나 목 주변, 머리 살이 접히는 곳, 이런 곳은 피지가 많이 나와요. 좀 더 꼼꼼하게 씻어주세요. 목 뒤가 진짜 중요해요. 여기가 냄새의 핵심 지점이거든요. 샤워하면서 목 뒤를 손가락으로 동그랗게 마사지하면 시원하기도 하고 냄새 제거에도 효과 만점이에요. 샤워 후 로션은 선택이 아닌 필수. 건조한 피부는 냄새가 더 잘 나요. 샤워 후 삼 분 안에 로션 발라주세요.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막아주는 거죠. 무향 로션이 좋아요. 향수랑 섞이면 이상한 냄새 날 수 있거든요. 어떠세요? 생각보다 간단하죠? 여러분, 냄새 때문에 사람들 피하고 위축되지 마세요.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. 일주일만 해보셔도 분명 달라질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